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그럴 리 없죠.
편하게 말해.
인베 가고 싶은데.
여명이 형, 우리 같이 나가자.
어, 그러자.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나가자.
잘가.
셋에 나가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가자.
하나, 둘, 셋.
잘 가.
하나,
잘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둘, 셋.
와, 안 나가, 왜?
<laughs> 왜 안 나가?
<laughs> 왜 안 나가, 왜?
아, 영화가 왜 그래? 우리 서로 믿어야지.
어, 형, 우린 믿어야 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어.
난 추격전이 좋더라.
나가자. 음, 하나, 둘, 셋.
셋! 야, 진짜 안 나가. 너는 왜 그러냐?
아니, 형, 뭐해?
야, 까비, 까비, 까비.
아니, 같이 나가자고.
빼자, 빼자.
그래.
나 기다려주는 거잖아, 지금.
진짜, 가자, 이제, 우리. 여기 듀오 해야 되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야, 약속할게. 우리 어차피 게임하느라 정치도 못해, 이제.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응, 나가도 돼. 편하게 나가.
적합한 물건이 있죠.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종이 갔냐?
병신새끼.
종이 갔냐, 종하게?
아니, 근데 정글도 좀 문제가 있긴 해.
<laughs>
아, 진짜로. 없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문제가 좀 있어.
어.
모자 마술 보실래요?
무슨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냐?
일단, 적정글보다 갱킹 횟수가 적어. 특히 미드 갱.
음, 음.
맨날 top 가서, 아, 종아 왔어?
뭐 하세요?
어, <laughs>
<laughs>
한 시간에
아, 저 미드씨.
어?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래, 알았어. 아, 나가자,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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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오, 여명이, <laughs> 이번에 여명이 나왔어? 야, 라인 그냥 빡푸시한다?
오케이. 하쿠씨.
그냥 착취 존나 터트리면서. 어차피 케이틀린은 뭐,
근데 저 캐틀 상대로 탈진 별론데, 저거.
배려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무슨 룬을 들어도 어차피 라인전은 무조건 유리하게 가니까.
저거 탈진 어차피 거리 안 되지 않나, 캐틀한테?
어, 안다.
더 찍을 준비, 더 찍을 준비, 이거. 눌러줘요.
어, 나 무조건 덫이야, 이레베.
난 추격전이 좋더라.
더.
아, 나 이 미드 정글 개새끼들 존나 못하는 새끼들.
모자 마술 보실래요?
어, 뭐야. 아, 나 힐 못 써.
힐.
야, 딜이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나 미드 정글 존나, 아니 미드 정글이 개새끼들 존나 못하면서 존나 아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긴 잡았다.
맞지?
미안하다, 이거.
아, 형, 이거
아.
아군이
힐.
제가
당했습니다.
아, 희성이 멘탈 안 좋은데, 이거. 씨발, 힐을 못 썼네?
절대 그럴 리 없죠.
멘탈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
미드 정글이 문제였다니까. 미드 정글만 사람이었으면 이겼어.
아, 조졌네, 이거. 왕중왕전에 힘을 다 뺐어, 이미, 이거.
내 마이크 안 들리나? 저기요?
아, 어? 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정글 나가는데 개새끼들 그냥 이 새끼들 때문이었다니까.
뭐 때문인데, 미드 정글. 뭐 잘못했는데.
나갈게, 바이.
어? <laughs> 어?
아이.
바짝 추적 중.
호응 잘 안 해주노?
어? 아니, 물어봤잖아, 뭐 잘못했는지. 아니, 씨, 이거 무조건 잡은 건데, 나 했으면.
라인도 안 좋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적 위치 확인.
카디스.
아, 덫을 씨발, 뭐를 이렇게 잘 맞추냐. 아, 덫 3번 맞췄네. 씨발 거. 와.
기다리다.
희정이 기분 다 풀려, 그냥. 이러면은.
<laughs>
아, 네, 씨.
빵! 헤드샷.
야, 너 Q 잘 맞춘다. 야, 너 모르나 잘하는데?
아이, 모르가나 잘하죠.
좋아요.
나 이걸로 갱지 형이랑 27연승 했어. 마첼.
아, 진짜? 이거 써도 되겠다. 아, 씨발!
수색하시.
대포 놓친 것 같은데?
나 오늘 대포 놓친 거만 합치면 2,000원 정도 놓친 거 같아.
대포 놓친 거. 그니까 진짜 그냥 오는 대포마다 다 놓친 것 같은데.
그니까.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나 이거, 너 가면은 사용자 설정 파서 대포 먹는 거 연습 좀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여명이 어서오고.
상대방이 그래도 우리가 힐순 줄 알아서 어떻게 보면은 개이득 같다, 결과적으로.
감시 중이라고? <laughs> 아니야, 안 해. 우리 보띠오 이제 집중해야 돼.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캐틀 뭘가 연구해야 돼. 미드 아까 못한다고, 아, 그거 탱탱이가 한 거잖아, 씨발. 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뭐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에? 이게 덫이 안 들어간다고?
바로 반응해야 돼, 바로.
거리가 안 되니까.
헤드샷.
내가 스킬 쓰기 전에 형이,
야, 내 뒤에 내 미니언 어디 갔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니가 Q 날리면, 그냥 내가 니 Q라 생각하고 같이 날아갈게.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어.
빵!
그냥 난 이제부터 니 Q야. 저건 아닌 것 같아.
불실 돼요, 형. 안 쫄아도 돼요, 형.
모자 맛을 보실래요?
위험할 게 없어. 네,
난 니 Q야, 그냥.
이번에 갱울 수도 있긴 해요.
수색하시.
우리가 타워 깨는 조합인데.
얘네만 피해를 주는.
빵! 헤드샷.
라칸이 이제 지 무빙을 안 믿는다.
빵! 헤드샷. 제가
아이, 잘못. 아, 한 마리 놓쳤잖아.
절대 그럴 리 없.
뭐야, 얘 바보야?
뭐야, 얘. 왜 이래?
좀 많이 맞다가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린 거 같네.
뭐야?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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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을 거야.
Mid, mid, mid.
야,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
가자!
오케이. 하나만 먹고 빼자.
바짝 추적 중.
오케이. 야, 뭐, 오냐? 안 오면 다음 날 못 밀겠네.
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죠.
오케이.
카사딘 어디 갔지?
아, 서포터 잘하니까 너무 편해. 나 근데 이러다가 나 혼자 솔랭하면 나 안 돼. 나 좆됐어, 이제.
난 추격전이 좋더라.
아니, 나 근 1년간 솔랭으로 갈고 닦으면서 혼자서 살아남는 방법을 연구하면서 혼자서 열심히 해왔는데, 갑자기 듀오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나 혼자 할 때 좆대나.
<laughs> 형, 원래 원딜은 살려고 하지 말고 잡아야 돼요. 잡을 생각하면 돼요.
아, 100개 감사합니다.
아, 형이 계속 살려고 해서 약간 자신감이 사라진 것 같아. 옛날에 형 패려고 했잖아요. 옛날에.
좋아요.
나 원래는 다 죽이려고 했는데 요즘 원딜 약해져가지고 안 돼.
나랑 하면서 자신감 찾아요.
근데 네가 알지 모르겠는데 여기 구간 서포터 유저들이 되게 사려.
제가 그 친구를 절대
Q만. 이럴 땐 Q만.
포첩 어디 갔어?
붙어봐요.
난 추격전이
나 언제든 보고 있어. 가자! 이건 잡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힐 줄게, 내가.
나 주지 말지.
무감한
적을 처치.
으앙!
형, 이런 거 나 주지 마요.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빼면 되니까.
빵.
둘 다 노플.
뭔가 렉사이한테 주는 게 맞아도 니한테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형 마음 알겠어요.
뭔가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철거 빨리 터진다.
아니, 좀 녹이면서 하죠. 어차피 위에 정글이에요, 형.
이거 존나 안 깨지잖아, 여기서.
네.
나 포션 빨게, 그냥.
오케이. 이번에 깨져, 형. 터.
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덧 왜 안 밟아? 씨발, 존나 날씬하네? 왜 이렇게 날씬해? 저 스킨 때문인가?
<laughs> 까비.
와, 이걸 어떻게, 요걸 어떻게, 야, 요걸 어떻게, 요걸 어떻게.
와, 여기를 들어오네, 여기를. 나도 들어가지네. 나도 들어가지네. 아, 형이 잘못 깔았네.
아, 들어가지는구나, 이거. 여기가 생각보다 넓구나.
<laughs> 네, 나도 들어가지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넓구나. 야, 이거 이제 어떻게 운영하냐?
<laughs> top을 가야죠.
네가 오더하는 대로 갈게.
네, top을 가야지. Top 가죠.
오케이.
아, 이게 mana가 있었으면은 라칸을 Q 날려가지고 금방 마무리해서 끝냈으면 좋았는데 mana가 없어가지고 씨발.
조사해보도록 하죠.
7AK20N님.
나 mid 시야 좀 잡아주고 갈게요, 형.
아우, 땡원님 감사합니다.
천천히.
100개. 퀵뷰 드려야지. 감사합니다.
나 mid 들렸다 갈게요, 형.
나 천천히 하고 있을게.
하겠어, 여기. 아, 충자 누나.
좋아요.
500개 고마워요. 와, 뭐야! 옥상.
그래, 저렇게 터줘야지.
아, 479개 고마워요.
딴 때 안 싸도 이럴 때 싸야지. 아, 왜, 멘트 나갔을 때.
모자 맛을 보실래요?
K 억현님.
아, 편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1개.
나도 좀.
궁 쓸라고? 개새끼가.
이거 못 지우게 해봐요, 못 지우게.
부수지마. 부수지마.
좋아요.
나 이거 와드 좀 할게.
정글 조심해요, 정글. 정글 여기에요.
저
7AK20N님.
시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발. 야, 더 존나 잘 피해, 카이스, 개새끼.
까비.
와.
야, 렉사이가 아래 있을 필요가 없는데.
택원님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또 고마워요. 킥비 다 줘야지.
아니, 왜 RPG를 해, 이제.
다 줘야지. 이거 잡겠는데? 카시 바로 올라오면? 야, 핑와 때리고 있는 거 실화냐?
아니, 정글 mid 왜 이래?
난 추격전이 좋더라.
정글 mid 사람 아니다, 이거.
오오오오오, 잡았잖아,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지, 모르가나 노릴 건데. 그렇지!
자,
에이, 새끼, 더 안 무빙했으면 이거 진작에 안 죽고 땄겠다.
정글 mid가 너무 답답하다.
이거는 더 안 무빙했어야 되는데. 카시가 핑와 막 부수고 막 이지랄하는 거 시간 뺐으면 이거 살았다.
정글 RPG 하는 거 싫어하냐? 그냥 다 타보면 끝난 건데.
게임 끝났지.
제가 당신을 지키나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수색할 시간이군요.
뭐 왔나 본데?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이걸?
이걸 한다고? 나부터 할게요.
나이스. 아, 타워디 진짜 세다. 씨.
진짜 셀 것 같아서 그냥 확실하게 그냥 썼어. 원래 안 썼는데 이거.
뭐, 조냐니까?
가늠이 안 가서.
초시계도 아니고. 아, 좋아, 빨리 나왔다.
시간은 없고
네.
야, 이거 미드는 안 되겠다.
악당은
돈 못 먹겠다. 아, 아까 빨리 왔으면 미드도 먹었겠다, 돈.
원래 여기 애들 모두 안 들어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 카사딘 없는데 전령 해볼까?
전령 이거 돼, 이거. 무조건 된다, 이거.
제가 있으신다고요? 절대 그럴 일.
미드 물리면 안 되는데? 날 위해 남겨놨구나. 고마워.
<laughs> 네. 한 개.
더 들어가지. 아, 강력하게 들어가야지, 강력하게.
들어가, 뭐해.
이것은? 데킬?
헤드샷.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와우, 나이스.
빼죠.
오.
형 위험해요, 위험해.
이건 위험하다. 집 갔다 올까? <clears throat> 아니, 미드 한번 밀고 갈까?
돈 많지 않아요, 형? 한번 밀고 하죠. 돈 얼마 있어요?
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나 지금 2,000원.
수색할 시간이 되네요.
아래쪽에 싸우는데 밀고 빼고?
아니요. 이거는 아래쪽 싸우는 게 바보임. 이거 미드 더 하죠. 더 하죠, 더 하죠. 원래 싸우면 안 되는데.
오케이.
누가 만든
뭐야, 얘. 철거.
난
야, 너 Q 되게 잘 맞춘다.
아, 그럼요. 몇 가지 하죠, 형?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스펠 부스트 있으니까.
아주 좋아. 덧 아주 좋았어.
좋아, 좋아.
덫에 그, 팥빙수 있네?
조사해보도록 하죠.
타워 철거 메타. 이거 좋더라. 좋은 것 같은데요, 세틀?
<clears throat> 근데 이거의 단점도 좀 있지.
뭐요?
이게 라인전이 막 무작정 이게 하다가 갱당하면은
근데 기민함 드는 것보다 확실히 나은 것 같은데.
볼까요?
그거는 맞아.
그죠?
왜 나와 있는 거야?
제가 또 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어.
카사딘 여기.
라칸 저기 있네. 카사딘 오른쪽? 카사딘 뭐게?
아니, 일단 뒷바드 가요.
어어어어어, 살려주셈!
오케이. 형, 나한테.
아, 좋은 쉴드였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떠졌다. 저라뎃 니달리오 스크림 딜량 4800 찍었다고? 아, 진짜? 내 친구네?
형, 거기 좀 오바긴 해요. 왜 오바나? 애들 그냥 포기할라나?
거의 포기한 것 같아.
활동 좋았다.
끝내자. 처형당했다고? 뭐야, 어디서 왔어, 이 새끼. 두꺼비 먹다 처형당했다고? 완전 내 친군데, 진짜로?
GG.